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명령 입력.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사칼라타스, 복수를 위하여. 신호 수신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송신바람. 이샤투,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칼라소스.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대기 중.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입력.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필요한가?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가오가라. 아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복수를 위하여. 복수를 위하여. 칼라소스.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입력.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갈라소스. 송신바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내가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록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신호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실행 중. 나가수 알았다. 락타이. 명령 입력. 나가술 미소라. 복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락타이. 내가 필요한가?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명령 입력. 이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실행 중. 락타이. 알았다. 실행 중. 나가술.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복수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